이번에 배울 글자는 나라 국자입니다. 나라의 의미는 일정한 영토와 거기에 사는 사람들로 구성이 되고 주권에 의해 하나의 통치 조직을 가지고 있는 사회 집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림을 보니까 우리나라 지도가 보이시죠? 우리나라, 즉 일정한 영토의 모습이라고 연상하시면 되겠고요. 그 영토를 지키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창을 들고 칼을 들고 지키고 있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라 국자 한자로는 어떻게 표현했는지 볼까요? 이 한자는 입구자와 그리고 창과자, 그리고 한일자, 그리고 큰 입구 몸이라고 해서요, 우리 넓은 영토를 뜻하는 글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넓은 영토를 지키기 위해서 입구자는 우리 사람을 뜻하는 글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사람들이 한일자 모였습니다. 무엇을 가지고 모였어요? 창과자가 들어가 있죠. 창을 가지고 모인 모습이라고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왜 창을 들고 사람들이 모였을까요? 결국엔 자기가 살고 있는 이 영토를 지키기 위해서 사람들이 총칼을 들고 모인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를 지키기 위함이다. 이렇게 연상하시면 되겠고요. 설명을 한 줄로 요약해보면 사람들이 창을 가지고 모여서 지키고자 하는 영역이 바로 우리나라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